안녕하세요. 호반나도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진시 송악읍 신축전원주택입니다. 대지면적 따라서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해드렸고요. 도로는 3m 마을 포장도로를 이용합니다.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 일부 펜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는 한 대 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장 위쪽으로 보시면 마당 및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있습니다. 이번 사진은 거실 앞쪽으로 넓은 테라스를 폴딩도어를 설치해서 넓게 공간 활용이 좋은 곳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 자작나무 패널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방 하나는 편백나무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편안함을 주는 곳입니다. 전체 넓은 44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및 세탁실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드론 영상으로 마을 주변을 살펴보고요. 현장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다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을 3m 포장도로에 접해서 진출입할 수 있는 대지입니다. 마을 도로보다는 단이 있는 곳에 주택이 위치하고 있고요. 남쪽을 향해서 주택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택의 일부 펜스 설치 다 되어 있고요. 아직 마무리가 안 된 부분은 다 마무리해서 드리는 조건입니다. 바로 앞쪽에 보시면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주차 한 대 정도 가능한 주차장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마당이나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은 마무리가 덜 됐는데요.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서 드리는 조건입니다. 외부에서 수도 사용할 수 있도록 수도 시설 되어 있고요. 앞쪽에 잔디 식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단층 44평으로 넓은 건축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출입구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 쪽에서 바로 연결되는 테라스 부분인데요. 이렇게 폴딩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넓게 공간 활용하기 좋은 곳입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부는 단층 44평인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바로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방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 편백나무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바로 현관문 앞에서 들어갈 수 있는 방이고요. 넓은 신발장 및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바로 두 번째 침실입니다. 전체 방마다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쪽 공용 화장실입니다. 거실 및 주방은 마주보는 일체형 구조고요. 전체 자작나무 패널로 마무리된 내부의 모습입니다. 따뜻함이 도는 실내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일자형 싱크대 구조고요. 바로 옆쪽에 보조 주방으로 설치된 부분인데요. 이곳은 또 중문으로 이렇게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것들은 이쪽에서 조리도구를 이용해도 되고요. 냉장고 자리는 충분합니다. 보조주방 옆쪽으로 냉장고를 놔도 되고요. 주방 쪽에 놔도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중문을 통해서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요것을 열면 세탁실 및 보일러실이 겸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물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의 세탁실 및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 주택은 주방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이제 안쪽으로 보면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인데요. 전용 화장실 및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 방마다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파우더룸 공간 및 맞은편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전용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 전체적인 모습을 다 돌아서 보여드렸습니다. 널찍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밖으로 나와서 주택 측면 및 뒷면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택의 난방은 충전식 LPG 난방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국유지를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을 때로는 뭐 유실수 나무를 심어도 되고 텃밭으로 이용해도 좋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물이 지나가는 곳은 이렇게 안전하게 덮개를 해서 드리는 조건입니다.
이 부분은 마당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혹시라도 넓게 텃밭으로 사용하신다고 그러면 텃밭으로 사용해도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입주하시는 분의 용도에 맞게 꾸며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하도록 할게요. 물건 번호 573번입니다. 당진시 송악읍의 신축전원주택이고요. 폴딩도어를 설치해서 넓게 공간 활용하기 좋은 주택입니다. 대지면적 157평에 주택은 단층 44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 2023년 11월 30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외벽을 벽돌로 마무리했습니다. 난방은 LPG 난방, 수도는 상수도 이용 가능하고요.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마당이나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면적이 있고요. 주택 뒤쪽에 국유지가 더 있어서 활용해도 좋은 곳이고요. 단점으로는 인근에 철탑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에서 절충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